아이고, 소녀가 불쌍하구마이. 자, 소녀는 소녀고 나는 내 갈 길에 가야지. 어? 왜 이렇게 흔들려? 끝인가 이거? 오, 아이씨. 어? 코이 코이 아이. 어? 휴가 내지다.
私は昔
어, 뭐야?
これで終わらせない。
갑자기 뭐 손에서 빛나는 거 아니야? 뭐야? 오오오오. 뭐야? 지우비다. 지우비 앉아! 왜 안 앉아 이거? 씨, 컨트롤 이상해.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. 나니? 어디로 가라는 거야? 일로 가면 되나 그냥? 아, 여기 문 있었네 이씨. 뻘짓하고 있었노. 죽겠다. 체크포인트. 와카테오르. 파악했어 이 자식아. 어림도 없지. 시상. <laughs> 와카츠다. 카츠. 우르세요.
어, 문 따고 가는 거였구나. 야배, 야배, 야배. 야배. 오! 저거 위험한데. 위험해 보인다, 뭔가. 확실히! 앉아! 템 없나? 아씨. 아, 여기 의미 없어. 템 없어? 템 없어? 아씨. 아직이다. 이크조! 헛! 이크조! 이크조! 다시 백! 뭔가 막혀있는데 저거? 이크조! 백! 야, 이거 문 다 막혀있는데? 이크조! <laughs> 백! 저쪽이다. 이크조!
피가 없어. 피 먹고. 오케이. 꿀꺽꿀꺽. 체력 채우고. 오픈. 아씨. 아씨. 망조인데, 이거. 달려! 아, <laughs> 자꾸 길을 잘못 들어. 이거 죽겠다. 이크소! 이크소! 가! 심었다! 아, 치가 다리네. 안 돼. 살려줘! 체력이요! 다음이다. 어서! 마켄! 핫! 아. 이크소! 아. 뭐지? 왠지 나가면 빛이 들어올 것 같은데? 아, 빛이 저쪽에서 오는구나. 핫! 야, 얘 죽는다. 자, 빛이 들어오면 저기 그림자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겠다. 빛이 들어오는데? 안 돼! 다메다. 다메다. 하야크!
밖은 위험하다. 밖은 위험하다. 체력 채우고 저기 한 방으로 달려가. 한 방에. 한 방에 가서 싹싹싹 가서 싹싹싹 먹고 싹싹싹 바위 안으로 딱 들어가야 돼. 가자! 아! 저 정도는 견뎌! 할 수 있어! 견뎌! 아, 뭐 길이 있다고요? 아! 아! 확실해! 아, 망했다. 불빛, 불빛. 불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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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빛. 불빛, 불빛. 아야야야, 타이밍 잃었어. 다시, 다시, 다시. 자, 달릴 준비. 고! 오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, 스톱. 오케이, 오케이. 준비하시고 쏘세요. 다다다다다다다다다, 스톱. 준비하시고. 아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이번 턴 넘겨야 된다. 체력이 없어. 따끈따끈합니다. 따끈따끈해요. 갓 만든 것처럼. 잠깐만, 이거 계속 뛰어서 좋을 게 없을 것 같은데? 침착해, 침착해, 일단. 일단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 잠깐, 잠깐, 잠깐. 저 불빛 뭐야? 저 불빛 뭐야? 왼쪽으로만 가면 괜찮을까? 아직 뛰지 않는다. 공격이 오면 뛴다. 체력 달린다. 천천히, 천천히. 쫄지마, 쫄지마. 공격만 피하면 돼. 서두를 거 없어. 핫! 체력! 체크포인트.
아우, 아우. 쓰레기들아. 이 쓰레기들아. 그만 괴롭혀, 이 쓰레기들아. 아, 갈 수 있어. 갈 수 있어. 안 돼. 갈 수 있어. 안 돼. 갈 수 있어. 뛰어. 야베, 야베, 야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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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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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이씨. 파밍은 곧 생명이지. 이것도 낚시가 있을 거야. 탁, 탁, 탁. 낚시는 없었다. 내 처음에 왔던 곳이가, 여기. 아니, 이 상놈 새끼들. 아, 나 죽을 것 같은데? 최단 거리를 찾아. 여기다. 여기다. 최단 거리. 최단 거리. 안 돼! 안 돼! 뭐야? 괴물이 괴물을 잡아오고 있어.
お母さん、行っちゃダメ。
こうするしか方法がなかったの。彼女が苦しむこともありません。
죽었으니까 고통받을 수가 없겠죠.
あなたのおかげです。
결국 이 고양이는 누구야?
あなたを元の世界へと送りましょう。
그렇게 모두 무겐 츠쿠요미에서 빠져나왔다.